새로운 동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편맛 더빙을 해볼 겁니다. 이거는 오랜만에 핸드폰인데요. 자, 그럼 시작. 안녕, 씨바 새끼들아. 에, 오이쿠 씨바. 뭐니? 에디의 surprise 박스. Wow, sexy baby. 서기 3000명. 사람들은 animal들이 차지하고 있었다. 나는 미친 새끼니까 여친이 선물해준 인형을 중고나라에 팔아야지. 어디서 정성껏 만든 인형을 선물해. 망할, 내가 쇼다리로 보이나. 뽀로로 I love you. 이게 뭐야? 아하, 뽀로 아니 루피 인형이 바람을 폈구만. 오늘은 피반하게 불비했는걸. 아우, 똥말이야. 뿡뿡. 자기야 나왔어. 뽀로로 오빠 왜 이제 와? 자기 왔어? 이게 뭐야? 너 3개월 생일 하나 남았잖아. 그러니까 선물 준비해봤어. 싸구려 선물로 날 만족시킬 없을 텐데. 들어와. 자기야 이거 열어봐도 돼? 아, 맞다. 나 길가에서 똥 좀 치우고 올게. 아, 이런 찐따 새끼. 이게 뭔지. 이거 밟았다 지옥에 나가. 어! 루피는 심장마비로 죽었다. 어이 펭수 따까리. 루피 왜 이제 와? 아, 애디구나. 이 짐 좀 내가 들고 싶은 근데 마음에 없는 소리 좀 말고 들어가자. 아, 맞다. 내가 길가다에 똥 좀 치우고 올 테니까 만지지 마. 살짝. 야, 멍칫. 이거 만지면 손모가지 빠진다. 알겠어, 안 건드릴게. 약속했다. 어머니가 말씀하셨지. 약속은 깨라고 있는 거죠. 맞아. 푸타! 뽀로로랑 크롱도 심장마비로 하늘나라로 갔다. 크크크.